타요! 블루팀, 불붙은 맥스를 구해라!
레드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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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맥스! <laughs>
안녕, 로비.
싣고 갈 쓰레기는 뒤에 모아뒀어요.
<laughs> 고마워. 자, 다녀올게.
네.
음.
<laughs> 안녕, 맥스.
안녕. 어, 어, 괜찮아? 어?
어? 어?
이건 내 쓰레기잖아.
어?
어?
어, 맥스!
어?
불이야!
어? 뭐? 나, 난 우선 넓은 장소로 갈게. 예. 긴급 상황이에요. 비켜주세요. 예, 죄송해요. 먼저 지나갈게요. 예. 도와주세요, 레스큐팀!
사건 발생! 사건 발생! 프랭크, 출동 바란다.
알겠어.
프랭크, 맥스의 화물칸에서 불이 났어.
뭐?
부탄가스 때문이라는데 사고가 더 커지기 전에 어서 가죠.
응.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야. 주변에 불이 붙으면 안 되는데. 어? 안 돼! 도와주세요! 프랭크! 맥스! 걱정 마! 야! 야! 다행이다. 고마워, 프랭크. 뭘? 안 다쳤어?
어?
너... 음? 음? 이런, 엔진이 고장났나 봐. 어? 제이, 도와줘.
응.
불은 다 껐는데 맥스 엔진이 고장나서 움직일 수가 없어.
뭐?
지원 부탁할게.
알겠어. 레키 출동이야. 맥스가 움직일 수 없대. 슈퍼후크를 장착해줘.
응. 블루 레스큐 팀 출동!
아,
오래 기다렸지?
어? 어? 레키, 너한텐 내가 너무 무거울 텐데.
헤헤헤. 짠! 레키의 슈퍼 후크!
오!
이렇게 으쌰!
이야, 멋진데, 레키?
하하! 음, 금방 옮겨줄게.
고마워.
어, 어, 맥스! 괜찮으세요?
어, 많이 걱정했지?
네, 제가 쓰레기 더미를 잘 확인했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괜찮아.
어.
그래도 맥스가 공터로 간 덕분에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어.
맞아.
<laughs>
통 안에 남은 가스들은 다 빼뒀어. 이렇게 위험한 걸 그냥 버리다니.
고마워, 하나.
앞으로는 좀 더 꼼꼼히 확인할게요.
음.
<laughs>
고마워.
잘 가.
조심히 가세요.
응?
오늘도 작전 성공!
오늘도 작전 성공!